줌에서 비대면 교육 및 회의를 진행을 하면서 효과적이고 좀 효율적인 방법 중에 하나로 진행하는 효율적인 방법 중에 하나로 설문조사가 가능합니다. 이 설문조사를 활성화시켜 놓고 그리고 사전에 만들어놨던 설문들이 있다라면 회의 중에 이 설문조사를 사용하는 방법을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줌 클라이언트를 켜주시고요. 줌 클라이언트를 실행을 하고 로그인을 해주시면, 그냥 실행 후 로그인을 해주시면 지금처럼 새회의라는 줌 클라이언트 메뉴가 나타나고 새회의를 클릭하면 이렇게 밑에 설문조사라는 아이콘이 있습니다. 이 설문조사를 한번 클릭을 해주면 사전에 호스트가 만들어둔 정확하게는 이 회의실을 만든 아이디에 해당하는 그 호스트가 만들어둔 사전 설문지들이 이렇게 나타납니다. 아직은 참가자에게 공유되는 상황은 아니고요. 여기 상단 위에 보시면 조그마한 화살표가 있습니다. 여기 화살표가 있습니다. 이 화살표를 눌러주게 되면 이 방에서, 이 회의실 안에서 공유할 설문지 종류들이 쭉 나옵니다. 1번부터 8번까지의 설문지는 사전에 제가 만들어둔 설문지고요. 줌에서의 설문지는 바로 작성을 하는 것이 아니라 사전에 홈페이지에서 만들어둔 설문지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선택을 한 후에 저는 지금 설문조사 1번, 즉 점심 메뉴에 대한 설문을 선택을 했고요. 그 다음으로 설문조사 시작을 클릭을 하게 되면 참가자들에게는 지금처럼 설문조사 중이며 요 지금 현재 이 설문조사가 진행되고 있는 몇 분 정도 진행하고 있는지 진행 시간이 나타나게 되고요. 그리고 참가자가 이 질문을 지금 보고 있는 중이라고 위에 메시지가 나타납니다. 현재 이 방에 제가 이 설문을 진행을 할 때는 3명이 있었고 2명이 투표를 한 거죠. 그래서 총 66%의 투표율. 만약 이 방에 30명이 있고 15명이 투표를 했다면 15/30 적혀 있고 50%의 투표율이 나올 겁니다. 즉 몇 명이 투표를 했고 총 몇 명이 있고 투표율이 어떤지까지도 실시간으로 보여지게 되고요. 그 투표의 결과도 실시간으로 보여지게 됩니다. 그래서 지금 한식에 1명, 중식에 1명 이렇게 50대 50%로 2명과 이 각 문항에 대한 통계인 퍼센트로 몇 퍼센트가 지금 한식을 선택했는지 중식을 선택했는지도 나오게 됩니다. 실시간으로 작동이 되니까 호스트에겐 굉장히 좋은 기능이죠. 지금 이 투표의 실시간 결과는 참여자들에게는 보여지지 않습니다. 참여자들에게 보여지지 않고 호스트가 얼마만큼 투표가 진행 중이고 현재 투표 시간은 얼마나 흘렀고 몇 명들이 저 보기에 투표를 했는지를 실시간으로 모니터링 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설문 종료를 누르고 나서는 이 결과를 참여자들하고 공유도 할 수 있는데요. 자, 설문조사 종료를 누르게 되면 지금처럼 설문조사가 닫혔습니다 라고 뜨게 되죠. 그리고 총 2명이 투표를 했고 그 투표 결과는 한식에 1명, 중식에 1명, 즉 50%, 50% 이렇게 나옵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여기 결과 공유라고 있습니다. 결과 공유, 즉 결과 공유. 이 결과 공유를 호스트가 선택해서 클릭해 주게 되면은 참여자들은 지금과 같은 호스트가 설문조사를 공유 중입니다 라는 메시지와 함께 이번 설문의 결과를 본인의, 즉 원격으로 접속한 참가자들의 모니터 화면에서 바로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. 바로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. 줌에서 이 회의 중 설문조사는 실시간으로 서로 소통을 하고 의견을 구할 때 굉장히 유용한 도구입니다. 다만 한 가지, 이 설문을 사용을 하려면 줌 홈페이지에서 zoom.us라는 홈페이지에서 로그인을 하신 후 사전에 설문지를 만들어 두어야 합니다.